안녕하세요. 크립토노마드입니다. 요즘 비트코인 시세가 의미 있는 수준의 반등세를 보여주면서 일부 알트코인들을 중심으로 순환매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최근 폭등 양상으로 주목받은 종목을 꼽자면 이더리움 클래식과 더불어서 파일코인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파일코인은 육 달러 밑에서 거래되다가 갑자기 시세를 받으며 이틀 동안 사십 퍼센트 수준의 폭등을 확인했습니다. 이게 지난해 사월 고점을 찍었을 때 백구십 달러 근처까지 갔던 것을 생각하면 떨어져도 너무 많이 떨어졌고, 그렇다 보니까 이 정도면 스캠 코인 아니냐 뭐 이런 비판도 상당했었는데, 나름 랠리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는 듯한 기세를 이번에 살짝 선보인 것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일코인은 쉽게 말하면 분산형 클라우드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한 암호화폐입니다. 지금처럼 중앙화된 기업의 서버에 정보를 저장하는 게 아니라 분산화된 사용자의 컴퓨터를 연결시켜서 남는 저장 공간을 함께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구글에서 파일코인을 검색했을 때 중앙화되어 있는 구글 서버가 악용되거나 어떤 특정한 이유를 통해서 검색 결과를 전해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중앙화된 통제 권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게 여러 사용자의 컴퓨터를 연결시켜서 저장 공간을 분산시켜 활용한다라면 탈중앙화된 저장 공간 구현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 어느 특정 기업이나 개인이 정보를 통제해서 악용하는 상황, 에러가 나는 상황을 차단할 수가 있습니다. 웹 삼 점 영 시대, 탈중앙화 시대의 정보 저장을 이야기할 때 왜 파일코인이 언급되는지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파일코인의 비전을 이야기할 때 함께 제시되는 프로젝트가 다름 아닌 이더리움이라는 점도 파일코인에 대한 주목도를 높이는 부분입니다. 이더리움 가상머신 이브이엠과 현재 개발 중인 파일코인 가상머신 에프브이엠을 연결시키는 것이 핵심인데, 이를 통해서 이더리움 위에서 만들어지는 데이터가 파일코인에 저장되는 결과가 구현됩니다. 이런 그림 자체만 놓고 보면 지금의 시세가 이해되지 않을 정도로 나름 명확한 비전이 있고 이걸 구현하기 위한 로드맵이 어느 정도 잘 가동되고 있다, 뭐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비전으로 인해서 한때 파일코인은 지금 들으면 좀 웃긴 표현이긴 한데 제이의 비트코인 뭐 이렇게 표현된 적도 있었습니다. 비전 자체가 워낙 훌륭하다 보니까 이천십칠 년 출시 당시에, 아이씨오 당시에 글로벌 브이씨들로부터 어마어마한 투자를 받았던 것은 파일코인 출시 당시의 관심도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mainnet 출시가 무려 네 번이나 연기됐다라는 점, mainnet 출시 이후에 시장의 악재가 겹치면서 폭락을 했고 지금도 전고점과 비교했을 때 구십 퍼센트 수준의 폭락을 경험하고 있다라는 점, 뭐 이런 것들은 파일코인의 수식어를 제이의 비트코인 대신 스캠코인으로 바뀌게 만들었습니다. 비전이 훌륭한 건 맞는데 논란도 적지 않았다. 뭐 이 정도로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전 하나는 끝내준다라는 평가를 받기도 하는 파일코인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늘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미 이틀 동안 사십 퍼센트 수준의 폭등을 경험했기 때문에 비전이 훌륭하다라고 지금 이 폭등한 상황에서 덜컥 신규 매수를 하시는 것은 무지성 매수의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다라는 점 염두에 두시고 최종적인 매수 결정까지는 신중한 고민 또 치열한 리서치 함께 진행하시기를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해 유월 미국 백악관에서는 재미있는 뉴스 하나가 전해졌습니다. 가상화폐를 거품이라고 비난해왔던 바이든 대통령의 기술정책 특별보좌관 팀 우가 비트코인 백만 장자라는 게 세상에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는 백만 달러에서 오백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었고 파일코인도 십만 달러에서 이십오만 달러 규모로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상황이 재산 신고 과정에서 확인이 돼버린 겁니다. 이 소식이 상당히 놀라웠던 것은 암호화폐 저격수라고 불릴 정도로 비판적인 어조를 견지해왔던 인물이 거액의 돈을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었다라는 점 때문이었고, 또 하나는 비트코인과 더불어서 파일코인에도 투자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상당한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앞에서는 비판을, 뒤에서는 매수를 진행하면서 진정한 위선을 행동으로 보여준 인물이었던 겁니다. 당시 미국의 정치 미디어 폴리티코는 그의 이런 행태를 놓고 그동안 대외적으로 취했던 태도와 모순되는 행위다, 이렇게 그의 위선을 정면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암호화폐 저격수조차도 파일코인에 투자했던 것은 파일코인이 출시 때부터 상당한 관심을 받았다는 것을 고려해보면 또 이해할 수 있는 여지도 어느 정도 존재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파일코인은 이천십칠 년 출시 당시에 안드레센 호로위츠와 세콰이어 캐피털 등 지금도 이 산업에서 목소리 깨나 외치는 브이씨로부터 무려 이억 오천칠백만 달러 상당의 투자금을 유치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아이씨오 최대 모금 프로젝트는 이억 삼천이백만 달러의 테조스였는데 이걸 단숨에 넘겨버렸던 겁니다. 특히 이 산업의 설계자로 불리기도 하는 세콰이어의 자본이 파일코인으로 흘러 들어갔다라는 점에서 세력이 선택한 코인이다, 이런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잘 알려져 있듯이 그레이스케일 역시 파일코인에 상당 부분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파일코인이 이 같은 엄청난 주목을 받았던 것은 지금 시대의 가치관을 뒤집는 새로운 혁신의 가능성을 아주 명확하게 선보였기 때문입니다. 파일코인이 던진 질문은 이렇습니다. 만약 빅테크들의 중앙 집중식 서버에 에러가 생기는 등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되는 걸까? 우리는 사용자로서 우리는 속수무책 당해야만 하는 걸까? 다시 말해서 구글, 유튜브, 페이스북 등 거대 빅테크들이 중앙화된 서버를 통해서 정보를 통제하는 상황, 아니면 정보가 에러를 발생할 수 있는 상황, 이런 것들에 정면 도전장을 낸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중앙화된 서버를 탈중앙화시켜서 특정 권력이 독점하거나 통제하는 지금의 방식을 완전히 깨부수자, 이런 나름의 혁신적 아이디어를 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파일코인이 제시한 기술적인 수단이 바로 아이피에프에스, Interplanetary File System이라고 불리는 분산형 파일 시스템입니다. 말 그대로 파일 저장 시스템을 분산시키는 것을 핵심으로 하는데, 기업의 서버 역할을 개인들이 하게 만들어서 탈중앙화 효과를 거두는 방식입니다. 아이피에프에스는 인터넷에서 전송되는 파일을 여러 조각으로 나눠서 암호화를 한 뒤에 서버 한 곳이 아니라 여러 개인 참여자의 노드에 저장합니다. 피투피 방식으로 데이터를 저장하게 되고, 누군가 해당 데이터를 요청하면 여러 조각으로 암호화된 파일을 다시 재조합해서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기존의 중앙화된 서버의 데이터 보안 취약 이슈를 해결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과다 접속으로 인한 서버 다운, 뭐 전송 속도 이슈 이런 것들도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아이피에프에스가 순조롭게 운영되기 위해서는 많은 참여자들이 스토리지 저장 공간을 제공해줘야 합니다. 개인이 모여서 서버의 역할을 하면서 데이터를 배급하는 것이 기본 골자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데이터 저장과 분산의 역할을 하면서 기여했을 경우에 인센티브로 파일코인을 받게 됩니다. 주변 노드가 요청한 파일을 가지고 있으면 바로 보내주게 되고, 요청한 파일이 없을 경우에는 다른 노드를 통해서 소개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가까운 노드를 선택해서 데이터를 전송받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데이터를 받는 속도 역시 빨라지게 됩니다. 비트토렌트처럼 여러 노드가 요청한 파일을 나눠서 보내주기도 하는데, 이럴 경우에는 더 빨리 데이터를 받아볼 수도 있습니다. 블록체인 피투피를 구현한다라는 점에서 비트토렌트와 어느 정도 상당히 유사한 측면도 존재합니다. 일부 노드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다른 노드에 분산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사용하면서 데이터 이용 장애를 손쉽게 막거나 대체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아이피에프에스, 탈중앙화 웹은 일부 서버에 문제가 생겨도 서버 사용자의 데이터가 사라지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도 있습니다. 아이피에프에스를 통해서 데이터를 업로드하면 데이터의 고유 해시값이 생성이 되고, 이 해시값은 파일을 영구적인 이름으로 사용합니다. 이런 파일은 블록체인의 데이터로 저장되는 것이기 때문에 위조나 변조의 위험성 역시 낮아집니다. 파일코인을 이야기할 때 프라이버시나 익명성 이슈가 따라붙는 것은 이런 특징들 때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아이피에프에스의 구조가 설계대로만 잘 구현된다라면 이건 상당히 이상적입니다. 하지만 모든 노드가 파일을 제대로 보관하지 않고 파일을 받으려고만 한다라면 이 시스템은 운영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보상 시스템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데이터를 저장할 공간을 제공할 경우 원하는 데이터를 스토리지 채굴자들로부터 가져올 수 있도록 하는 경우, 그러니까 저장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경우 또 파일코인 블록이 생성될 경우, 이렇게 세 가지 상황에 대해서 보상으로서 파일코인을 제공합니다. 이게 말이 좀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정보를 저장하고 싶으면 저장 공간을 제공하는 채굴자들에게 파일코인을 지불해서 저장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고, 어떤 데이터를 검색해서 얻을 때는 검색 채굴자들에게 이 파일코인을 지불해서 원하는 데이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블록이 생성됐을 때 보상이 주어지는 경우는 대부분의 채굴 프로젝트의 보상 시스템과 동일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저장 공간을 제공해 주거나 데이터를 제공해 주거나 블록을 생성하거나 이렇게 파일코인 시스템 안에서 이 생태계가 운영될 수 있도록 일을 해주면 파일코인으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 이걸 거래소에서 피아트 머니로 환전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정도만 이야기해도 파일코인이 가진 비전은 꽤나 섹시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파일코인에 대한 관심도를 크게 높여주는 이슈가 있는데, 바로 이더리움 가상머신 이브이엠과 파일코인 가상머신 에프브이엠을 연계시키는 작업입니다. 현재 파일코인은 에프브이엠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걸 이더리움 이브이엠과 연결시키면 이더리움 위에서 만들어지는 데이터가 파일코인에 저장되는 방식입니다. 이더리움이 조성한 어마어마한 생태계를 고려하면 이렇게 파일코인의 그 수많은 데이터, 특히 메타버스 시대가 도래할수록 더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엔에프티가 파일코인 네트워크에 저장된다라는 상황 이 자체만으로도 상당한 매력도를 갖기에 충분합니다. 이번에 파일코인이 이틀에 걸쳐서 크게 폭등한 것은 이더리움 지분증명 전환에 따른 반사이익의 일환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일코인은 적지 않은 논란에 시달리기도 했던 프로젝트입니다. mainnet 출시가 최소 네 번 이상 지연되면서 로드맵 이행을 제대로 완수하지 못했던 상황도 있었고, mainnet 출시 직전까지 파일코인 인센티브 모델이 불분명하다, 뭐 이런 지적도 많았습니다. 특히 무엇보다 이천이십 년 시월 mainnet 출시 이후에 고점 대비 칠십 퍼센트 폭락을 하면서 대규모 scam 사기 의혹의 주인공이 되기도 했습니다. 더욱이 지난해 고점 대비 구십 퍼센트 폭락한 지금의 상황만 놓고 봐도 파일코인의 시세와 프로젝트의 비전이 상당히 불일치한다라는 점도 함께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웹 삼 점 영 시대가 도래하고 메타버스 세상이 구축되고 있고 데이터가 세상의 권력과 맞닿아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개인의 데이터, 이에 대한 프라이버시가 중요한 시대로 접어들었고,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면 파일코인의 비전은 진짜 화려하고 멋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세콰이어나 그레이스케일 같은 세력 자본이 들어와 있다는 점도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기에는 충분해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 제시된 비전들은 제대로 구현되기까지는 앞으로 수년의 시간이 더 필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비전이 코인의 가치와 비례관계를 만드는 건 역시 어쩌면 적잖은 시간을 필요로 할지도 모릅니다. 이 부분이 투자자로서 우리가 결정을 내리기에 참 어려운 부분인데, 혹시라도 신규 진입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이런 여러 상황들 종합적으로 바라보시고 신중하게 판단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파일코인의 현재와 미래를 바라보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